제가 아끼는 필로덴드론 실버메탈 스워드검이에요. 이 아이가 꽃이 폈어요. 필로덴드론 꽃 처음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저도 정말 생소하고 처음에는 꽃대인지 모르고 새순인 줄 알았거든요. 이렇게 꽃이 활짝 핀 게 24시간 가다가 그 다음날 바로 이렇게 오므라들더라고요. 그러더니 다시는 펼쳐지진 않았고요. 꽃이 활짝 피는 시간이 하루 정도여서 꽃대를 확인하기에는, 활짝 핀 꽃을 확인하기에는 굉장히 힘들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필로덴드론 실버스워드의 꽃은 굉장히 신비스럽고 약간 생화의 카라를 살짝 담기도 했어요. 그리고 향기는 특별한 향기가 나진 않았고요. 그리고 1, 2년 키워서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는 게 아니고 이 식물이 완전한 성체가 되었을 때, 모체가 되었을 때 그때 꽃이 올라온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4년을 키웠으니까 운이 좋게 꽃대가 올라온 것 같아요. 신비로운 꽃 구경도 했으니까 식물이 더 잘 자라라고 꽃대를 이제 잘라줄 거예요. 꽃대를 잘라줬으니까 더 잘 자라겠죠? 크면 클수록 잎장이 점점 커지고 그리고 주맥과 부맥들이 굉장히 선이 뚜렷하게 자라는 필로덴드론 실버스워드였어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